자세 잘 잡고 있네.
아이고, 민재 잘하네.
민재야, 모자가 이렇게. 민재야.
민재 여기 봐봐.
이쪽으로 해주세요.
아이고, 민재 잘하네.
민재야, 아프. 가만히 있네, 이제.
민재 웃어보세요.
어구. 민재야.
카메라 봐야지.
어머님이랑 다 서 계셔서 애기가
아, 예.
아, 그래요?
아.
이쪽 보느라고. 민재야.
민재야. 민재야, 카메라 봐야지. 아유, 잘하네.
웃을 거야? 민재야. 어디 보는 거야?
<laughs> 이제 하늘 보면 안 되지.
걱정 말고 조금만 더 하자. 어? 아이고.
민재야. 민재야. 여기 봐야지. 카메라 봐야지.
민재야.
민재야.
어?
민재야. 민재 여기 봐야지. 여기. 여기. 민재야. 어이야. 엄마 여기 있네. 엄마. 아유, 민재 잘한다.
자, 이제 엎드려.